여러분, 동대문구체육회 온라인 체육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네, 저희 오늘 이용할 수업 도구는 코퍼밴드라고 해서 이제 협동밴드라고도 불리는데요. 이제 이 밴드를 이용해서 저희가 수업을 진행할 건데, 이제 아마 대부분 집에는 이제 밴드가 없으실 거예요. 참고하셔서 영상 봐주시고 다음에 이제 밴드를 구입하시거나 이제 수업을 할 경우가 있을 경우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고요. 우선 저희 간단하게 몸 조금만 풀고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손에 깍지 껴서 손목 발목부터 돌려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오른쪽부터 허리 숙여서 발끝 한번 잡아볼게요. 발끝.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 크게 볼게요. 크게. 자, 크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 주시고, 자, 무릎도 한번 돌려. 무릎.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다리 넓혀서 자, 허리 돌려볼게요. 허리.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어깨 돌려볼게요. 어깨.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고개 마지막으로 자, 돌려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저희 밴드 가지고 이제 수업 진행할 건데요. 우선 자, 밴드 보고 자, 밴드가 이제 고무줄처럼 이게 늘어나는 건데, 자, 한번 아이들은 체험하는, 이제 탐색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서 한번 만져볼게요. 네, 만져도 보고, 이렇게 늘려도 보고, 네, 그래서 잘 늘어나죠? 네, <laughs> 밴드라서 되게 잘 늘어나요. 네, 어우, 네, 운동 되겠죠? 네, 그래서 색깔도 이뻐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색깔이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만져도 주고 이렇게 만세도 하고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모양도 이제 만들어 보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만지는 시간, 촉감, <laughs> 느낄 수 있게 해주시면 좋고요. 저희 이제 코퍼밴드를 이용해서 좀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네.
앉아서 처음에는 여기 무릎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밴드 네, 잡아주시고 이제 잡아주셔야 돼요. 무릎에 걸쳐서 밴드는 잡아주시고 살짝 이제 조금만 뒤로 가볼게요. 네, 조금만 더 뒤로. 네, 선생님 한번 조금만 뒤로 가볼까요, 선생님도? 네. 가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 이제 누워주시고요. 잡고 무릎을 이제 놓고 이제 당겨보세요. 손 놓고. 네, 네, 당겨지죠? 자, 이제 다시 이제 밴드 잡고 네, 올라와 주시고. 자, 이번에는 똑같이 무릎을 잡고 뒤로 갈 건데 발목에 걸쳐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잡은 상태에서 뒤로 갔다가 자, 발목에 걸어주세요. 네, 발목에 걸어서 만세 다리 올려주시고요. 네, 잘 되죠? 네, 다시 일어나서 네, 올라와 주시고. 자, 이번에는 잡아서 만세 네, 할 건데요. 자, 너무 빨리 하면 이제 다칠 수도 있으니까 네, 조금 앞으로 와서 네, 앞으로 와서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좀 기니까요, 다리가. <laughs> 자, 이제 걸어서 자, 만세 할 거예요. 만세! 늘려주세요. 쭉! 네, 만세! 네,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일어났다가 <laughs> 자, 다시 만세! 네, 네, 맞아. 한 번만 더. 자, 길게 쭉 늘려줄게요. 자, 만세! 네, 좋습니다. 일어나 주시고요. 네, 스트레칭 효과도 있고 참 좋죠. 자, 이렇게 밴드가 잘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네, 자, 이번에는 저희가 밴드를 가지고 이제 일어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밴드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천천히 자, 늘려볼 건데요. 네, 가운데 있다가 네, 조금만 앞으로 오세요. 네, 있다가 한 걸음, 자, 한 걸음 가보세요. 그리고 또 한 걸음, 그리고 또 한 걸음. 네. 네, 잘 늘어나죠? 네, 천천히 와주시고요. 자, 이거를 놓으면, 네, 이렇게 가까운 데는 괜찮은데, 뒤에 있다가, 네, 세게 놔버리면 저 선생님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뒤로 밀릴 수도 있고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절대 수업 하시거나 아이들이랑 같이 이 운동을 하실 때는 절대 밴드를 이제 놓으라고 하기 전까지는 절대 놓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아이들이 놀다 보면 재밌기 때문에 하다가 이렇게 놔버려요. 그러면 저희 이제 뒤에 있는 선생님이 뒤로 넘어지거나 아이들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네, 수업을 진행할 경우에는 꼭 이제 놔서는 안 된다고 선생님이 얘기하기 전까지는 꼭 밴드를 잡고 있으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허리에 이렇게 감아 이렇게 이제 밴드를 허리 쪽에 이제 배 약간 배 쪽에 네, 잡아주시고 자, 천천히 가볼게요. 네, 또 한 걸음.
네. 또 한 걸음. 네. 오, <laughs> 네. 오, 많이 늘어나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힘겨루기를 이제 저희가 이제 몸을 풀어봤기 때문에 힘겨루기를 해볼 거예요. 자, 힘겨루기. 자, 우선 밴드 풀어주시고요. 네. 자, 어떻게 하냐면 당기는 겁니다. 네, 당길 거예요. 자, 네, <laughs> 준비되셨나요, 선생님? 네, 힘 조금만 쓰셔도 됩니다. <laughs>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자, 준비. 자, 당겨서 밀리는 쪽이 좀 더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 아시죠? 네, 줄다리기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시작. 예. <laughs> 선생님 힘쓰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왜 제가 밀리는 거 맞죠? 오, 네. 선생님 힘이 좋으시네요.
붙박이.
자, 조금만 우리 중간 정도에 잡아볼게요. 이게 좀 밴드가 기니까 한 이 중간 정도에 잡겠습니다.
오, 색깔은
네, 그 정도, 네, 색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이번에 이 정도입니다.
여기가 늘어났는데.
<laughs> 네. 됐나요, 선생님? 자, 이제, 네, 좀 가까운 데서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늘리기 한번 해볼게요. 네, 준비되셨죠? 자, 시작. <laughs> 선생님 좋으시네요. 오, 안 밀려.
힘을 쓰셔야죠.
네, 진짜 힘드시네요. 와, 네. 자리가 안 좋고. 자, 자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이제 뒤돌아서 한번 다른 거 해볼게요. 자, 준비되셨죠? 자, 준비. 자, 시작. <laughs> 힘이 너무 좋으시네요. 와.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거 하실 때도, 네. 방금처럼 이제 너무 한 번에 힘을 쓰다가 놔버리면 아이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힘을 한 번에 이제 세게 주거나 하지 마시고, 이제 아이들이 좀 밀릴 정도면 손을 놓으라고 힘을 풀라고 꼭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이제 저희가 신경을 쓰지 않은 부주의, 이제 그러니까 사고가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네, 위험할 것 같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저희 이번에는 이제 허리 걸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거 할 거냐면, 자, 선생님 공 한 번만 세워주시고. 네, 처음에는 이제 허리에 걸고 가서 공 터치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터치. 네, 이걸 먼저 하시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준비.
잠깐만요.
네, 여기서요.
가운데서 이건 손발이야.
네, 알겠습니다. 자, 준비. 네, 자, 시작. 네, 터치.
내가 먼저.
먼저 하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laughs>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빠르시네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마지막. 자, 준비. 자, 시작. 네, 잘하시네요. <laughs> 자, 이거를 살짝 여기 끝쪽에 놔볼게요. 이쪽 끝쪽에. 네, 끝쪽에. 네. 네, 끝쪽에 놨나요? 자, 이제 저희 가운데 놓고 이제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공을 가져오는 거예요. 먼저 가져온 사람 이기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 자, 시작. <laughs>
아, 그럼 가지고 오는 거 아니에요?
가져오셨구나. 네. 네, 가져오셨군요. 네. 빠르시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조금, 네. 이게 좀 화면상에 안 잡힐 수도 있는데, 한 이 정도 놓을게요. 한 걸음 정도 앞에. 네, 한 걸음 정도 앞에 놔주세요, 선생님. 저희가 조금 이게 밴드가 늘어나야 되는데, 늘어나질 않아서 공을 가져오는 거예요. 한 걸음 정도. 됐나요? 네. 준비. 네, 가운데 오시고요. 준비. 자, 시작. <laughs> 네, 빠르시네요. 자, 자리가 좀 안 좋은 거. 자, 바꿔서 한번 해보세요. 자리 한번 바꿔서. 자, 네. 자, 조금 뒤에다. 자, 뒤에다 놔주시고요. 네. 네. 조금만 더 뒤에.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네. 준비되셨나요? 준비? 자, 시작! <laughs> 되게 빠르시네요. <laughs> 자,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저희가 어떤 걸 할 거냐면, 한 명씩 힘겨루기를 할 건데, 네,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이제 저희 인영 선생님이 먼저, 이제 아까처럼 허리에 두르고, 제가 이 밴드를 잡고요. 저 공 한번 이제 가서 달려, 이제 걸어가서, 네, 한번 가셔서 공 한번 터치해보세요. 자, 처음엔 터치하는 거 할 건데, 제가 못 잡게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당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인영 쌤은 이 힘을 이용해서, 네, 세게 해서 터치하면 되는 거죠. 알겠죠? 네. 이해하셨죠, 선생님? 선생님은 힘을 쓰시고, 저도 이제 가지 못하게 힘을 쓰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다가 놓으면 안 돼요?
자, 준비. <laughs> 자, 준비. 자, 시작.
아, 이거 진짜 끊어져.
<laughs> 안 끊어집니다, 선생님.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자, 준비. 자, 시작. <laughs> 아, 터치 하셨나요? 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선생님 잘하시네요. 자, 준비. 자, 시작. <laughs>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제가, 네, 바꿔서. 자, 전 이쪽, 네. 아, 공이 잘 안 보이겠구나. 저 가운데 보이게 할게요.
네. 공을 좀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네, 공 터치할 건데 선생님 좀 많이 길게 잡아주세요. 네. 자, 준비되셨죠? 들어가셔도 돼요. 네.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길어가지고. 네, 공 터치하는 거예요, 터치. 자, 준비. 자, 시작. 네, 터치. <laughs> 네.
아유, 안 되겠네.
네, 조금 더 짧게 잡으셔도 돼요. 네. 네. 근데 거기에 좀 잘 끝에가 안 보여서. 네.
더 짧게 해야겠네.
네. <laughs> 자, 준비. 네. 준비되셨나요?
아유, 잠깐, 잠깐. 절대 못 가겠네.
네. <laughs> 준비. 자, 시작. 우와! <laughs> 터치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아, 내가 여기 길이가,
자, 이제 선생님, 자, 다시 밴드, 네, 지어주시고, 이번에는 공을 가져오시는 거예요. 조금 가까이 놔, 이렇게. 저거 가까이 놔볼게요. 제가 이쪽에서 좀 이렇게 보이게 하면 되니까. 그렇죠. 제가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 잡을 테니까 선생님 허리에 걸어주시고요. 허리에. 똑같은데 이제 공을 가져오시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자, 준비. 자, 시작. <laughs> 어우, 잘하시네. 자, 다시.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네, 네. 자, 여기서 출발해 볼게요. 자, 준비. 자, 시작. <laughs> 네, 힘이 좋으시네요. 자, 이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바꿔서. 자, 역할 바꿔서. 자, 네. 네. 자, 이제 제가 이쪽, 네, 가서, 네, 가서, 네.
아, 이제 짧게 잡아야지.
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작. 오, 가졌습니다. 오. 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네. 한 번만 더. 자, 준비. <laughs> 자, 준비. 준비. 자, 시작. 오! 뭐야, 나 오, 잡았습니다. 네, 오. 네, 오, 네. 네, 어우, 네, 힘드네요. 네, 자, 네. 아, 그래서, 자, 이번엔 좀 앉아보시고요. 네, 밴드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좀 많은데요. 이거는 저희가 인원이 지금 2명이라서 저희 선생님 한 명만 보여드릴 건데, 어떻게 하냐면, 밴드 한번 꼬아주세요. 네. 네. 이렇게 꼬아보세요.
이렇게 꼬아서, 네, 선생님 좀 뒤로 가셔주시고, 네, 이렇게 놔보세요. 이제 좀 뒤로 가시고 놓으세요. 이제 밴드 꼰 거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꽈서, 네, 꽈죠? 네, 꼬면 이제 놓으세요. 꽈배기처럼 꼬시면 놓고, 네, 잠깐 잡고 계세요. 네, 선생님 잡고 계세요. 그래서, 네, 원래는 이게 고정이 돼야 되는데 없으니까, 네, 우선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풀리나? 풀리네. 네. 네, 이게 원래 두 명이 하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이에서 여기를 열고 들어와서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툴을 만들어서 이제 동작을, 네, 더 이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네, 저희가 오늘 이제 코퍼밴드, 이제 협동밴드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네, 늘어나는 밴드를 이용해서, 네, 다양한 이제 여러 가지 운동을 해봤는데요. 이거 말고도 이제 밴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네, 동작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이들은 안전이, 네, 최우선인 거 아시죠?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거 외에 이제 저희가 한 번 더 이제 툴을 만들어서, 네, 밴드 수업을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인사할게요. 네, 안녕.